매일말씀기도 사복음서 11화. 마귀의 두번째 시험, 허영심과 말씀왜곡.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태복음 4장 5절에서 7절 말씀. 마귀의 두번째 시험은 예수님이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릴 때 천사들로 인해 죽지 않는 기적을 성전에 모인 사람들에게 보임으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증명하라는 시험이었습니다. 사실 이 시험에 숨겨진 계략은 사람에게 인정받고자 하는 욕망을 부추김으로 예수님을 허영심의 노예로 만들려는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마귀는 예수님을 유혹할 때 시편 91편 말씀을 인용하였습니다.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즉 마귀는 첫 번째 시험에서 주님이 성경을 인용하여 응수하자 자기도 곧 흉내를 내며 성경을 인용하여 예수님을 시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편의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말씀이지 마음 놓고 실제로 절벽에서 뛰어내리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처럼 마귀는 자기의 목적을 위해 말씀을 왜곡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신명기 6장 16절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예수님은 시편의 한 구절을 인용하여 성전 꼭대기에서 떨어지라고 말하는 마귀에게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야 한다는 성경의 또 다른 말씀을 말해 주심으로 말씀을 고의적으로 빼버리고 성경의 전체 의미를 조작하는 마귀를 꾸짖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사역자와 성도는 말씀을 조작하여 미혹하는 마귀의 계략에 빠지지 않기 위해 성경을 부분적으로 아는 것에 대해 두려워하고 정확하고 분명히 아는 일을 사모해야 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마귀는 예수님께 한 것처럼 저를 허영심의 노예가 되게 하려고 매일같이 유혹합니다. 이러한 마귀의 간계로부터 저를 지켜주옵소서. 주여, 마귀는 실로 강한 대적입니다. 말씀으로 말씀을 훼방하는 간사한 적입니다. 주여, 성경을 왜곡하며 사람들을 미혹하는 이단이 득세하는 이 시대에 저로 말씀을 알되 바르고 분명히 알게 하셔서 마귀의 시험을 주님처럼 이기게 하옵소서. 말씀을 적용하기 원합니다. 두 번째 시험을 통해 우리가 항상 조심해야 할 마귀의 두 가지 유혹은 무엇입니까?